하나님 말씀 역대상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구약성경 육백오십일 페이지입니다. 육백오십일 페이지 역대상 이십칠 장 합독은 일 절, 이 절 그리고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합독합니다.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브암이요 그의 반이 이만 사천 명이라. 삼십이 절입니다. 아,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새는 다윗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군대의, 군대와 행정조직의 개편, 군대와 행정조직의 개편. 오늘 이 본문은 다윗이 군대와 그리고 천부장, 백부장 등 군대의 행정조직을 재편하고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실 재산관리자들과 참모들을 임명하며 명실상부한 신정왕국의 그 기틀을 마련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서로 돕는 동역자가 되라. 서로 돕는 동역자가 되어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인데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여러분 본문에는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숙부 요나단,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 그리고 아도, 아히도벨, 아렉 사람 후새, 그리고 요압, 이러한 이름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 모사, 즉 돕는 자로 다윗을 도왔습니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 즉 다윗의 자녀들을 가르치며 다윗을 도왔습니다. 아히도벨도 왕의 모사, 즉 다윗을 돕는 자였고, 후새는 왕의 벗이 되어 다윗 가까이에서 다윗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으로 다윗을 아주 가까이에서 다윗을 도왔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이름은 다윗 곁에서 다윗이 어려울 때든 다윗이 기쁠 때든 변함없이 다윗과 함께하며 다윗을 도와준 이름, 즉 다윗을 도와준 사람들의 그 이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조언자와 조력자, 즉 돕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어려울 때도 견딜 수가 있었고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는 이스라엘 성군이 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의 조언자, 즉 동역자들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잘 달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도 다윗을 도왔던 귀한 동역자들을 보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윗을 도왔던 귀한 동역자들과 같이 교회 안에서 목사나 귀한 일꾼들의 동역자가 되어 도와주어야 할 것을 교훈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을 지키기 힘들 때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다시 일어나 믿음을 지킬 수가 있고, 반대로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에 내가 그들의 동역자, 즉 돕는 자가 되어 그들도 또한 다시 힘을 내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동역자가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누군가의 조력자, 즉 돕는 자로 섬기고 있습니까? 여러분, 서로 돕고 조언하며 동행하는 동역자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가뭄에 내리는 비와 같이 소중한 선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나의 조력자, 나의 동역자, 즉 나를 돕는 자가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먼저 누군가의 조력자, 돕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거룩한 영적 군사입니다. 거룩한 영적 군사가 되어야 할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합니다. 거룩한 영적 군사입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 일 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이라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일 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여러분 각 반열이 이만 사천 명씩이라. 여러분 이 숫자는요, 다윗의 군대로 이만 사천 명씩 열두 반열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군대 복무 기간은 일 년에 한 달씩입니다. 일 년 동안에 달마다 들어가며 나와서는 이 말씀이 군 복무 기간이 일 년에 한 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군대 조직과 많이 다르겠지만 본문 당시에는 체계적인 그런 군대 조직이었습니다. 즉 일 년에 열한 달은 생업에 종사하다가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즉 한 달씩 순번을 정해놓고 군 복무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군대 조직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활도 지키고 국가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한 달의 군 복무보다 열한 달이라는 훨씬 기간, 긴 기간 동안 생업을, 생업에 있었, 있었지만 그럼에도 한 달만이 아니라 이 열한 달도 여전히 군인으로서 생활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군인입니까? 영적 군사로서, 영적 군인으로서 생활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우리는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땅에서의 군 복무와 상관없이 거룩한 영적 군사라는 것입니다. 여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날마다의 일상 속에서 다가오는 악한 영들의 유혹과 시험, 그리고 이단들의 공격, 그리고 세상의 악한 문화로부터 넉넉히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그러려면 거룩한 영적 군사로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금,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어떤 유혹과 시험 앞에서도 넉넉히 승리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교훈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세 번째, 일꾼들을 세우라. 일꾼들을 세울 것을 교훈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인데 말씀 읽지 않습니다. 다윗은요, 이스라엘 각 지파에 장관을 세워 다스리게 합니다.
독재자처럼 홀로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한 것이 아니라 자격 있는 이들에게 통치권을 위임하여 맡김으로 나라를 든든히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대명교회도 이러한 일꾼들을 세워 적합한 자리에 잘 맡겨서 건강한 대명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하나님만 의지할 것을 교훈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인데 다윗이 인구조사를 향한 이유는 사람의 수로 자신의 힘과 자신의 힘을 삼고자 했던 불신앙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 일이 되었고 진노를 사는 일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도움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병거나 말을 의지하고 사람의 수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자랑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정리합니다. 서로 돕고 조언하는 동역자는 나에게 소중한 선물임을 알고 나를 돕는 자와 함께 내가 누군가의 돕는 자가 되어 교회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하여 헌신하게 해달라고, 내가 거룩한 영적 군사임을 알고 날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삶에서 다가오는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